자, 일 차 부등식 한번 볼게요. 부등식인데, 부등성질은 언제 배웠다? 우리 중학교 때 배웠죠? 중학교 이 학년 때, 그죠? 어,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는데, 자, 봅시다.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식은 대수식입니다. 대수식. 수를 대신해서, 그죠? 어, 나타내는 식입니다. 이 대수식 자체를 보면은 뭐가 있냐면은 등식, 그 다음에 부등식, 이렇게 나눠집니다. 식이니까. 이마는 등호로 연결된 식, 야는 부등호로 연결된 식, 야는 부등호로 연결된 식입니다. 이렇게 연결된 식. 됐습니까? 그래서 등식에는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거 항등식 파트를 배웠죠. 그죠? 그 다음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해오고 있는 거는 방정식이죠. 어, 항등식과 방정식 이렇게 배웁니다. 배웠는데, 자, 부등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가 뭐래, 중학교 때부터 했던 게 무슨 방, 어, 무슨 부등식이냐면은 조건 부등식이야. 조건 부등식이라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하게 됐던 겁니다. 그 다음 우리가 뭐라고 하파트에 가면은 수하입니다. 수하에 가면은 이 항등식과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뭐가 나온다? 절대부등식이라는 걸 배웁니다. 절대부등식. 그래서 우리는 식 중에서 뭐라고 해요? 요 세 가지만을 뭐라고 해요? 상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상에서. 알겠습니까? 어, 상에서 다루고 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다루고 있는 건 지금 조건 부등식에 관한 걸 할 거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조건 부등식은 우리가 해를 구하는 겁니다. 해를 구해내는 거예요. 자, 이렇게 치웁니다. 자, 그래서 부등식이 뭐라고요? 성질이 나오네요. 자, 에이비씨가 실수야. 그럼 이거는 뭐 당연한 얘기입니다. 자, A가 B보다 커. 그 다음 B보다 C가 커. 아니, C보다 B가 커. 그럼 당연히 뭐가 됩니까? A가 C보다 크겠죠? 맞잖아. 응, 이렇게 된 거야. 여기가 오야. 여기가 삼이야. 이건 삼인데 여기가 이야. 그럼 당연히 오는 뭐라고요? 이보다 클까, 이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어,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거 뭐라고요? 부등식의 성질이죠. 부등식의 성질. 자, A가 B보다 커. A가 B보다 커. 됐습니까? 어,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C를 더하더라도 A가 크겠죠? C를 빼더라도 어, 당연히 A가 크겠지. 같은 수를 빼거나 더해도 맞습니까? 변화가 없으니까. 자, 그런데 곱하는데 C를 곱할 수 있어. C를 곱했는데 A, C가 뭐라고요? 에이비보다 크다는 얘기는 이 C가 뭐란 얘기야? 양수겠죠. 양수를 곱하면 부동 방향이 안 바뀔 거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런데 이마가 뭐가 돼버리면은 C가 음수가 돼버리면 에이씨에 대해서 뭐라고요? 에이비가 더 어떻더라고요? 커지게 될 거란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우리 배웠던 내용이죠. 자, 그 다음에 나누는 것도 마찬가지다. A를 C로 나누는 거야. 그 다음에 B도 C로 나눈 거야. 그럼 이때 나눈 C가 뭐라는 얘기야? 양수니까 부동 방향이 안 바뀌겠죠? 맞잖아. 근데 이 나누는데 임마가 뭐가 돼야 된다고요? 나누는데 나눴는데 C가 음수가 돼버리면 뭐 된다고요? C분의 A하고 C분의 B에서 부등 방향이 바뀌어야 된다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어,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배웠던 내용이죠. 어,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입니다. 이해되죠, 그죠? 어, 요거 하면 끝난 겁니다. 끝났어요. 끝나버렸어요. 됐습니까? 아, 끝나버렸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일 차 부등식인데, 일 차 부등식. 자, 에이엑스가 B보다 커. 이거 잘 봐야 됩니다. B보다 클 때 나눠서 봐야 되기 때문에 나눠서 봐라. 자, 이건 나눠서 봐야 됩니다. 자, 첫 번째 A가 영이야. A가 영입니다. A가 영입니다. 그럼 이게 성립하려면 뭐 된다고요? 자, B가 뭐가 되면은, B가 음수면은, 됐습니까? B가 음수면은 당연히 영이 뭐라고요? 음수보다 클까 이거? 그죠? 어, 이러면 성립합니다. 됐습니까? 어, 여기 성립하죠. 이거는. 근데 B가 뭐가 돼버리면은 B가 영이거나
영.
양수죠. 그죠? B가 영이 양수면 뭐라고요? 이 해가 없죠? 해가 없을 거예요, 이거. 어. 자, 두 번째. 자, A가 영이 아니니까. A가 영이 아니니까 실수 중에서 뭐 됐다고요? 양수겠죠? A가 양수야. A가 양수가 돼버리면 뭐 된다고? 해가 A분의 B가 되겠죠. 됐습니까? 어, A분의 B가 됐겠죠. 자, A가 음수가 돼버리면 어떻게 된 거야? X는 부동호 방향 바뀔 거야. 방금 음수로 나눈 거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해되겠습니까? 어, 해가 없다. 그럼 요거는 뭐라고요? B가 음수가 되면 해가 뭐 된다고요? 무수히 많다죠? 이건 해가 없다고. 이해되겠습니까? 어, 이제 기억되겠죠? 그죠? 어, 이렇게 되면 X에 어떤 값을 집어넣더라도 항상 성립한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 의미가 뭐냐면은 영 엑스인데 음수야. 그럼 마이너스 삼이야. 그럼 X에 뭐라고요? 네가 일 조를 집어넣든 뭡니까? 백 조를 집어넣든 일을 집어넣든 상관없이 뭐라 항상 성립한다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래서 해가 무수히 많다 이런 얘기죠. 맞죠? 그럼 모든 실수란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다고요. 대해서 뭐 한다고요? 어, 성립하게 될 거라는 얘기죠. 이거 이해되겠습니까? 음. 됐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나온 거예요. 조건을 나눠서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해되겠습니까? 어, 이렇게. 이렇게 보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문제 한번 볼게요. 밑에 문제를 보고 가보겠습니다. 밑에 문제.
자, 이거는 너무 잘하는 거야, 그지? 자, 봐봐. 요거. A보다 B가 같거나 크대. 그럼 일단 저만은 뭐 했다는 얘기고, A를 곱했죠. 양수가 음수가? 양수가 음수가? 양수죠. 오가 양수 아이가. 자, 그 다음에 더하고 빼는 거는 음수든 플러스든 상관없잖아. 그죠? 그러면 이만은 변화가 없다는 얘기겠죠. 기억할 수 있겠죠? 그죠? 기억할 수 있겠죠? 자, 근데 봐봐. A에 뭘 붙인 거야? 뭘 곱한 거야? 음수를 곱했죠. 그냥 뭐 돼야 된다고요? 부호 바뀌겠죠. 어. 요리 가요. 자, 이거 봅시다. 양수를 곱했지요. 그럼 부동 방향 안 바뀔까요? 이해됐습니까? 음, 요렇게 가야 됩니다. 어, 그래서 요걸 보고 여기다 어떤 실수값을 곱하는데 플러스를 곱했는지 마이너스를 곱했는지 잘 봐야 되는 거야. 왜? 음수를 곱하게 되면 뭐 된다? 부호가, 부등호가 바뀝니다. 됐죠? 어, 그런 것들 기억을 해야 됩니다. 양수냐 음수냐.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중학교 때 너무 많이 했잖아. 너무 많이 했던가 이거. 자, 삼 엑스 플러스 일이 엑스 마이너스 칠. 자, 이거 이항시켜서 이 엑스 만들고 이거 이항해서 마이너스 팔 만들면 이 양수로 나누니까 x는 부동 방향 바뀌겠죠. 됐습니까? 이마고 뭐 된다고요? 이 해집합. 이렇게 해집합이 되는 거예요. 맞습니까? 어. 할 수 있죠. 그거. 자, 그럼 먼저 또 뭐라고요? 뻔한 스토리야. 이마는 지금 뭐였다고요? 계수들이 정수 계수였죠. 그럼 이제 뭐로 준다고요? 유리수 계수로 준다고. 유리수 계수. 맞습니까? 소수로 주고 되면 뭐라고요? 십의 거듭제곱을 곱해서 뭐로 만들어야 된다? 정수로 만드는 거야. 그럼 결국 뭐라고요? 유리계수 형태는 다 뭐로 만든다? 정수계수로 만드는 방법입니다. 소수일 때는 십의 거듭제곱을 곱하고 분수일 때는 최소 공배수를 곱해야 돼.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알겠습니까? 어, 그 얘기다. 요거 뭐기 때문에 정수니까. 그 목표는 어디에 달려있다? 정수로 만드는 데 달려있다. 자, 양쪽에다 십을 곱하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오 엑스, 자, 플러스 삼십일, 엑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됐을 거야. 넘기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삼십육. 마이너스로 나누니까 부동호 그냥 바뀌겠죠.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어, 배웠던 내용을 그대로 하는 거야. 그대로. 자, 요것도 한번 봅시다. 요거는 십하고 이니까 최소 공배수 십으로 가면 됩니다. 맞습니까? 양쪽 십을 곱해. 그러면은 삼 엑스 마이너스 육이고 이건 오 엑스 플러스 십이로 됐겠네. 자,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 엑스. 자, 넘어오면 십육이죠. 마이너스로 나눌 겁니다. 부등호가 바뀌겠죠. 요게 답이 되겠죠. 그죠? 이해됐습니까? 할 수 있겠죠. 이 정도는 다 뭐라고요? 중학교 때 했던 수준이다. 중학교 수준이다. 이제 중요한 건 뭐라고요? 나온, 나온다 그러면 이런 것들이 나오긴 하는데 뭐 이 정도하고 전혀 안 될 겁니다. 예. 고등학교 올라가면 이제 요즘은 이런 문제 잘 안 내네, 학교에서. 자, 어쨌든 방금 배웠던 내용을 더듬어서 더듬어서 봐야 돼. 자, 요거 봐야 돼. 에이엑스가 인데 첫째 나눠야 되잖아. A가 뭐인 경우? 영인 경우.
A가 영이 돼버리면 이보다 영이 크다? 땡! 맞습니까? 이거 뭐라고요? 해가 없다가 돼야 되죠. 두 번째, A가 영이 아니야. A가 영이 아니니까 뭐를 봐야 된다고요? 양수일 때. A가 양수면은 X가 뭐 된다고요? 어, A분의 이가 됐겠죠. 됐습니까? 자, A가 음수면 뭐가 된다고요? X는 A분의 이보다 작다 그래야 되겠죠. 이렇게 적어주라고. 뭔 말인지 알겠나? 아, 순서대로 보면 되겠죠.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겠네. 이것도 마찬가지겠네. 자, 이거 형태에서 첫 번째. 자, A 플러스 일이 뭐가 되는 경우? 영인 경우. 이 말은 A가 뭐라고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경우죠. 정리하면은. 맞잖아. 어. 이렇게 된 경우야. 자, 그럼 이거 봅시다. 여기가 영이 돼버리니까 영 엑스가 뭐 된다고요? 마이너스 일 아이가. 이거 항상 성립하죠. 맞습니까? 그죠? 뭐 된다고요? 해가 무수히 많다. 또는 뭐라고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다. 됐습니까? 이해되죠? 어. 마이너스 일보다 영이 크니까. 이해됐습니까? 어. 여기 지금 이게 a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일이면 영 곱하기 x 아이가. 그럼 x에 뭘 집어넣어도 영을 곱할 거니까 다 영 될까 이가. 영은 항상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됐습니까? 그래서 마이너스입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할 거다. 자, 두 번째. A 플러스 일이 영이 아닌 경우야. 즉 뭐라고요? A가 마이너스 일이 아닌 경우야. 아닌 경우. 맞습니까? 그럼 이건 나눠서 봐야 될까 이가. 그럼 이마가 뭐라고요? 좀 전에 했듯이 A 플러스 일이 뭐 영보다 큰 경우죠. 즉 A가 마이너스 일보다 큰 경우. 맞죠? A가 마이너스 일보다 큰 경우야. 그럼 전만은? 전만은 어떻게 돼야 됩니까? 양수가 음수가? A 플러스 일이 양수야. A 플러스 일이 양수야. 마이너스 일보다 크니까 정말 양수 아이가? 양수잖아, 적어서. 그럼 X는 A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 돼야 될까 이가? 나눠주니까. 부동 방향 안 바뀔까 이가? A 플러스 일이 양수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나? 오케이. 그 다음에 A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 그럼 부동 방향 바뀌겠죠? 이렇게 적어주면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할 수 있겠습니까? 나머지 밑에 거 한번 해보세요. 아, 이거 해봐야 되네. 십삼 번 한번 봅시다. 십삼 번 한번 볼게요. 자, 십삼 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A 마이너스 일의 X가 A 마이너스 이렇게 돼 있잖아. 이건 좀 잘 봐야 되는 게 첫 번째, A 마이너스 일이 영인 경우야. 그럼 이렇게 됐을까? 영 엑스가 이렇게 된 거야, 이거. 그러면 등호가 붙었기 때문에 성립하죠. 그래서 이건 뭐 된다고요? 모든 어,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다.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a 마이너스 일이 영이 아닌 경우야.
영이 아닌 경우야. 그럼 영이 아닌 경우니까 자, 에이 마이너스 일이 뭐라? 양수면은 양수로 나눌까 이가? 그럼 뭐 된다? x는 일보다 크다 되죠. 같거나 크다. 자, 에이 마이너스 일이 음수가 돼버리면 뭐라고요? x는 일보다 같거나 작다 이렇게 되죠. 부동항이 바뀌어야 됩니다. 맞습니까? 나눌 때. 어. 이런 것들도 기억을 해둬라. 십삼 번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십삼 번. 십삼 번 관련된 내용이더라. 십삼 번. 자, 그 다음 이제 뭐라고요? 연립입니다. 자, 연립은 뭐라고요? 공통범위 구하는 거겠죠. 공통범위 맞죠? 이 잘하겠죠? 어, 대충 보면 이렇게 될까요? 여기가 삼이요. 여기 육 아이가. 그러면 삼보다 크다. 그 다음에 이 말은 뭐라고? 육보다 크다. 그럼 뭐 됩니까? 이게 겹치니까 x는 뭐 된다? 육보다 크다. 이렇게 하면 되죠. 할 수 있죠, 이거. 너무 쉬운가, 이거? 여기 마이너스 일이 크고, 여기 뭐라고요? 사야. 자, 등호 붙으니까 시커멓게 씌워야 될까, 이거? 작다. 요 마이너스 일은 등호가 붙었으니 구멍 내고 크다. 아, 겹치니까 요 부분 아이가. 마이너스 일보다 큰 x가 사보다 같거나 작다. 끝. 할 수 있죠, 그죠? 어, 넘깁니다. 넘기, 넘기. 자, 그럼 오른쪽으로 와서 뭐 할 거라고요? 연립 부등식을 풀 거야. 연립이란 말은 공통 부분 찾기입니다. 알겠습니까? 겹치는 부분. 그래서 겹치는 부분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겹치는 부분에 대한 얘기. 자, 이 말을 먼저 풀어야 되겠죠. 첫 번째 일 번식을 풀게 되면은, 자, 삼 엑스는 넘어가니까 삼이야. x는 일보다 작다. 자, 두 번째, 야는 이 엑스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육이야. 양수로 나눌 거니까 x는 마이너스 삼보다 같거나 크다. 이 두 개에 대한 얘기다. 겹치는 부분을 찾아라. 그럼 여기에 마이너스 삼인데 등호가 붙었으니까 그래서 뭐라고 해요? 크다 쪽으로 가야 되겠지. 자, 여기는 일인데 안 포함하니까 구멍 나야 됩니다. 일보다 작다. 왼쪽으로 가야 될까 이거. 이때 겹치는 이 부분이 뭐가 된다고요? 우리가 찾는 해집합. 마이너스 삼보다 같거나 큰 x가 일보다 작다. 이렇게. 할 수 있죠? 단순하잖아. 자, 단순. 단순한 문제입니다. 이런 패턴으로 여러분들이 연립 일 차 부등식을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연립 일 차 부등식을 해결하면 되겠다. 그럼 연립 일 차 부등식도 뭐라고요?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이거는 전부 다 계산이 어떻게 된다고요? 전부 다 정수 계산이 되잖아. 정수 계산이 되니까 뒤로 넘어오면 이제 뭐가 된다는 얘기야? 뒤로 넘어오게 되면 또 뭐라고요? 뭘 준다고요? 유리 계수를 주는 거예요. 유리 계수. 맞습니까? 그럼 이 말도 뭐라고요? 십의 거듭제곱을 곱해가지고 십의 거듭제곱 형태를 곱해가지고 뭐라고요? 정수화 시켜주라고요. 그래서 요 식도 정리를 하게 되면 이렇게 됐을 거예요. 사 엑스 빼기 일, 어, 칠. 자, 사 엑스 넘기니까 팔. x는 이보다 크다. 첫 번째 식. 자, 두 번째. 자, 이거는 마이너스 육 엑스. 자, 플러스 이십오. x 마이너스 삼. 자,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칠 엑스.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이십팔. x 마이너스로 나누면 부동방이 바뀌겠죠. 사.
됐습니까? 어, 사보다 작다. 이렇게 됐겠죠. 그럼 이것도 뭐라고요? 수직선상에 딱 표시하라고. 여기에 이가 있을 거고 여기에 사가 있을 거야. 이가. 한 놈은 이보다 크다. 한 놈은 사보다 작다. 겹치니까 그거는 이보다 큰 x가 뭐라고요? 사보다 작다. 이렇게 가면 되겠죠. 그죠? 이해되겠습니까? 어, 간단하죠? 어, 너무 간단합니다. 너무 간단하다. 자, 그 다음에 이십구 번 한번 볼게요. 이십구 번. 자, 이십구 번도 유리 계수인데 이만은 분수니까 뭐 해야 된다? 최소 공배수 곱해야 되겠죠. 자, 삼십 번 보게 되면은 얘는 뭡니까? 소수도 있고 분수도 있죠. 소수도 있고 분수 있을 때는 소수 우선으로 해주세요. 알겠습니까? 십의 거듭제곱으로 하세요. 알겠습니까? 어, 그래 놓고 그 다음에 또 분수가 안 사라지면 그놈에 대한 뭐라고요? 최소 공배수로 곱해서. 알겠습니까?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십 번을 한번 볼게요. 두 개 같이 공존할 때 공존할 때 뭘 곱하랬다고요? 십의 거듭제곱을 곱하랬습니다. 자, 그래서 이마 십의 거듭제곱 하니까 뭐 된다? 이거는 마이너스 십오 엑스, 자, 플러스 삼십. 십을 곱하니까 이 엑스, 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됐겠죠. 자, 넘기면 마이너스 십칠 엑스고 넘으면 뭐 된다? 마이너스 삼십사 됐습니까? x는 부동방이 바뀌지. 음수로 나눌 거니까. 이보다 크네 작다. 됐습니까? 요렇게. 자, 여기다 십을 곱하니까 여기는 오에 x 마이너스 육이고 칠십이고 십오 엑스 이렇게 됐겠죠. 그러면 오 엑스 마이너스 삼십, 칠십 플러스 십오 엑스. 자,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십 엑스. 넘어가니까 이건 백이죠. 백이 되었어. 자, 음수로 나누니까 부동 방향 바뀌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십 되겠네요. 됐습니까? 어, 이렇게 됐겠죠. 자, 그럼 이렇게 됐을까요? 이보다 같거나 적은 놈하고. 됐습니까? 어, 마이너스 십보다 같거나 작은 놈. 아, 마이너스 십보다 작다고 해줘야지. 맞습니까? 같거나 작다라고 해줘야 되겠네요. 마이너스 십보다 같거나 작다라고 결론을 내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할 수 있겠죠, 그죠? 이렇게. 그래서 기본적인 내용에서 뭐라고 이렇게 확장이 되더라.